일본의 경영의 신이라 불리워졌던 고노스케라고 하는 분이 계십니다. 맨손으로 파나소닉을 설립하신 분입니다. 은퇴한 이후에도 회사가 위기에 빠지자 잠시 복귀하여 회사를 더 크게 일으킨 분입니다. 바로 이 무렵 일본의 한 기자가 그에게 물었습니다. 회장님, 회장님의 성공의 비결이 무엇입니까? 그는 대답하기를 내 성공의 비결은 나의 약점에 있습니다. 내 약점이 성공의 비결입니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는 늘 자신의 재산이 가난, 무학, 약함이라고 말을 하곤 했습니다. 첫 번째는 가난입니다. 가진 것이 없어 어릴 때부터 일을 가려가며 할 수가 없었지요. 닥치는 대로 여러 가지 일을 했던 것이 자신의 야성이 되었고 지혜가 되었다고 대답을 합니다. 두 번째는 배운 것 없는 무학입니다. 자신은 배운 것이 없어 만나는 모든 사람들, 함께 일하는 모든 사람을 스승으로 여기며 살았으니 겸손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 병약함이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몸이 약하여 평생 건강을 조심하며 관리하고 살았지요. 그래서 구십사 세로 별세할 때까지 큰 탈 없이 잘 살 수가 있었던 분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재능이 많은 사람들만 큰 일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은 제물을 받으실 때 흠없는 제물을 받으시듯이 사람들 가운데도 약점 없는 장점이 많은 사람들만 쓰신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오히려 자신의 많은 장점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교만을 떨다가 무너지는 어리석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역으로 자신의 약점이 복이 되어서 하나님을 평생 의지하고 살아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든지 있을 수가 있는 거지요. 약점도 복되어라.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세상의 영웅 호공들은 나를 보라, 내가 얼마나 잘났는지 자기 자신을 드러냅니다. 그러나 성경의 영웅들, 기독교 역사의 영웅들은 대개 약점이 많은 사람들이었습니다. 평범한 사람들인데 비범한 역사를 이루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이 평범한 사람들을 들어서 비범한 역사를 남기시는 것일까요? 그래야 하나님이 얼마나 은혜로운 분인가를 드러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능력이 많으신 분인가를 나타낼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살아가다 보면 결핍이 하나님의 은혜가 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부족하기 때문에 기도하게 되는 것이 우리의 고백 아니겠습니까? 병든 자에게라야 의원이 필요한 것이다. 죄가 많은 곳에 은혜도 많으니라. 여러분은 장점이 많은 사람입니까? 아니면은 단점이 많은 사람입니까? 저는 일찍이 하나님을 몰랐더라면은 멀쩡하게 살아가기가 그렇게 쉽지 않은 사람이었습니다. 단점이 많아도 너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체력, 재능은 있었어요. 그러나 병약한 사람이었습니다. 걸핏하면 아픈 배를 끌어안고 뒹굴곤 했더랬었죠. 뿐만 아니라 저는 손으로 하는 건 잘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손으로 팽이를 깎아서 돌렸지만 한 번도 팽이는 달아본 적이 없습니다. 학창시절 데생 시간에 주먹을 그리는데 선생님이 영모야, 주먹 그리라고 그랬지 고구마 그리라고 그랬냐? 저는 한 번도 제 형광등을 집에서 갈아본 적이 없습니다. 끼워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항상 저는 형광등 밑에 엎드리고 제 아내가 제 등을 디디고 올라서서 형광등을 갈았습니다. 재주가 매주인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하늘의 고아처럼 도움을 줄 만한 분이 곁에 없었습니다. 가난이 재산이요, 장기요, 특기였던 사람이었습니다. 이 모든 약점을 하나님은 나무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장점으로 바꾸어서 부족한 종을 쓰셨습니다. 저는 몸이 약한 사람인 것을 알고 평생 건강을 관리하며 삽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치유 기도의 능력을 항상 구했습니다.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주께서 재채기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니라. 이 말씀을 저는 믿습니다. 저는 손재주가 매주라 핸드폰 카톡을 연지 삼 년이 채 되지 않습니다. 일흔이 가까워서야 카톡을 시작했습니다. 이제 막 시작했는데 이 카톡이 또 인스타그램인가 뭔가처럼 바뀐답니다. 구월 말부터 에이아이를 장착한답니다. 칠십 년을 배웠는데 또 배워야 되나?
근데 아싸, 컴퓨터 자판, 노트북 자판은 만져본 적이 없지만은 입으로 하는 에이아이가 나왔습니다. 입으로는 제가 곧잘합니다. 음. 그래서 입으로 명령하여 정보도 얻고 또 함께 글도 쓰고 많은 일들을 함께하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저는 가난하게 태어나 가난하게 살았습니다. 목사가 되었으니 가난이 별로 단점이 못 되었습니다. 가난한데 부유하게 사는 법을 배우는 겁니다. 그래 교인들을 가르칠 수가 있는 거지요. 가난한 자를 들어 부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는 하나님을 평생 의지하며 살았습니다. 가진 것 없이 배고픈 세월을 보냈으니 돈에 집착할 수 있지요. 그러나 목사 안수를 받기 전에 하나님하고 기도하다 결단했습니다. 집착이 아니라 초월하여 살아가기로 결단했고 그렇게 사는 법을 배우고 살곤 했습니다. 오늘 본문 사사기 삼천사백 년 전 중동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일어난 이야기입니다. 이 낡은 문헌이 에이아이 과학 문명시대 오늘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재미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이 낡은 이야기 역사 한 토막이 역사서가 아니라 히브리 사람들은 예언서라고 부르게 되는 것입니다. 과거에 일어난 얘기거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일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오늘 본문은 위기시대 한복판을 살아가는 오늘 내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세상은 거칩니다. 험악한 세상이 다가옵니다. 눈 뜨고 나면 더 악한 세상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살아가지? 내 자식들은 어떻게 살아가지? 그러나 바로 이때에 우리가 승리하는 삶을 하나님 손에 붙들려 더 멋지게 쓰임받는 원리를, 지혜를 얻을 수 있는 책이 사사기입니다. 사사기는 여호수아 죽은 이후부터 사울 왕이 나타나 이스라엘 왕국을 건설하기 전까지 이스라엘에 드러났던 영웅들의 이야기입니다. 이들은 한결같이 세상적으로 잘 나가던 장점 많은 사람들이 아닙니다. 걸출한 인물들이 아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허물과 약점 투성이의 인물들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이들을 선택합니다. 그들의 약점에 기름을 부어주십니다. 그래서 약점이 장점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크신 역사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신학적으로 말하면 이런 사람들을 카리스마틱 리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가진 것 없는데 약점이 많은 사람인데 하나님이 함께하니까 우와, 하나님이 저런 사람도 쓰시네, 하나님의 큰 일을 감당하네, 와, 하나님 위대하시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이게 바로 사사기라고 하는 거지요. 인간의 약점, 연약함을 도우시는 하나님은 구약시대뿐만 아니라 신약시대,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로마서는 우리에게 선언합니다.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이게 중요한 단어, 중요한 글자 하나가 있습니다. 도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걸 읽을 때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는, 그렇게 읽는 게 아닙니다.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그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일까요? 구약시대 못난 사람들, 약점 많은 사람들 하나님이 도와서 하나님의 큰 인물로 만들어 쓰셨다. 예수님도 못난 제자들을 선택하여 교회를 세우고 역사를 변화시켰다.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말씀으로 믿어지시고 받아들여주시면 아멘. 하나님은 나의 연약함을 싫어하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것 때문에 나를 버리시지 않는다. 이 놀라운 은혜의 차원을 깨달았던 사도 바울은 곳곳에서 고백합니다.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리니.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좋은 머리, 높은 자리, 많은 재물, 예쁜 얼굴, 아무 육체도 뭐예요? 그 좋은 피지컬, 그게 네 거냐 그 얘기입니다. 네 것인 줄 알고 자랑하는 순간 무너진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가지고 네 것인 양 자랑하지 말라 그 얘기입니다. 본문의 상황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압왕 에글론의 압제에 시달리던 때입니다. 농사철이 끝나고 나면은 전국 각지에서 모은 공문들을 가지고 에글론을 찾아가 바칩니다. 이 치욕스러운 일을 맡은 사람이 왼손잡이 사사 에훗이었습니다.
에훗은 베냐민 지파 사람인데 공교롭게도 베냐민이라는 이름의 뜻은 오른손의 아들, 그런 뜻입니다. 베냐민 지파 사람들은 이 이름의 뜻을 대단히 자랑스럽게 생각했습니다. 오른손의 아들 가문의 왼손잡이가 태어났다고 얘기입니다. 여기 왼손잡이라고 하는 얘기는 오른손이 묶였다, 점막손을 말하는 것입니다. 오른손 핸디캡을 가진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오른손 장애인은 당시 노예로도 팔 수가 없었어요. 하나님의 성회에 들어올 수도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어디까지나 그 당시 상황입니다. 이런 치명적인 약점을 가졌던 에훗이 사사가 되어서 그 시대, 그 역사, 그 나라를 구했다, 그 메시지입니다. 에훗은 모압의 에글론 왕을 죽이기 전까지는 자기 백성들이 자유롭게 살기는 영 걸렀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에훗은 곡물을 가지고 가면서 오른쪽 허벅지에 사십오 센티미터나 되는 칼을 숨겨 들어갔습니다. 에훗은 독대를 청한 후에 칼을 뽑아서 왕의 배를 찌릅니다. 그 칼끝이 얼마나 깊이 잘 들어갔던지 칼끝이 등 뒤로 나왔다. 그렇게 오늘 성경 기록합니다. 칼을 뽑지 않았으니 피와 기름이 엉겨 있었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는 에브라임 산지로 올라갑니다. 나팔을 붑니다. 백성들이 몰려오자 내가 에글론 왕을 죽였다고 선포합니다. 그리고 주둔군 모압의 일만 군사를 모조리 죽입니다. 그리고 나라를 찾아서 자유와 평화를 선포하는데 십팔 년 동안 압제 아래에 있던 나라가 자그마치 팔십 년 동안 평화롭게 잘 살았다, 그 얘기입니다. 가장 긴 시간 동안 나라가 평안하게 살았던 시대, 그 에훗 시대였다는 것입니다. 이 사건을 통하여 본문이 주는 메시지가 뭘까요? 흠없는 사람만 선택하여 나는 영광을 받는 분이 아니다고 하는 것이 메시지입니다. 본문을 한 주경가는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오른손 장애인 에훗, 그는 자신의 약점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았다. 그랬더니 그 강력하신 하나님이 에훗의 오른손이 되어 주셨다. 오늘 본문의 사건을 잘 읽어보면 좀 색다르게 주석하는 사람들, 신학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처음에 에글론을 만났을 때 주눅이 들었어요. 돌아옵니다. 코가 빠져 돌아오는 시간에 십구 절 길갈 근처 돌 뜨는 곳이란 말이 나옵니다. 근데 그 자리에서 피가 거꾸로 용솟음치는 것을 느낀 겁니다. 길갈 근처 돌 뜨는 곳, 건축 현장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돌을 다듬어서 우상을 만들어 파는 곳을 말하는 것입니다. 길갈은 어떤 곳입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할례를 행한 곳입니다. 애굽의 수치가 굴러 떨어진 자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언약을 맺은 자리입니다. 바로 이 자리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다시 거듭난 자리입니다. 이 성스러운 자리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돌을 깎아서 우상을 만들고 그걸 팔아서 먹고 살아. 어찌하여 하나님의 백성이 이 지경까지 갔단 말인가? 길갈 근처 돌 뜨는 곳에서 피가 거꾸로 솟아오르는 걸 느끼고 돌아왔다고 얘기입니다. 독대를 청합니다. 임금이 서늘한 다락방, 거기서 발을 내렸다. 성경 그렇게 기록해요. 이 서늘한 다락방은 화장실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보기 드물게 화려하게 화장실을 만들고 거기서 아마 쉬었던 것 같아요. 오히려 그 앞에서. 그리고는 발을 내렸다. 밑에 주석을 달기를 영변 보고 있었다 그렇게 되어 있어요. 똥 싸고 있었다 그 얘기입니다. 그때 독대를 청하여 들어갑니다. 그리고는 칼을 찔렀더니 칼끝이 등 뒤로 나왔다 그렇게 되어 있는데, 원문에서는 에글론이 에훗의 칼에 찔려서 그것이 뒤로 나왔다 이렇게 원문에 되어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놀라 자빠져서 똥 싸고 죽은 임금이라는 얘기입니다. 왼손잡이 사사에게 칼에 찔려서 똥 싸고 죽은 임금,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챙피를 주던 임금이 최고 치욕스러운 죽음을 당했다 그 얘기지요. 누구에게나 약점은 있습니다. 이 약점을 끄집어내 하나님은 책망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약점은 무엇입니까? 신체적인 약점이 있습니까? 환경적인 약점이 있습니까? 아니면은 정신적인 약점이 있습니까? 아니면은 영적인 약점이 있습니까? 그것 때문에 절망하지 마십시오. 낙심하지 마십시오. 그것 때문에 하나님 앞에 크게 쓰임받을 수 없다고 좌절하지 말란 얘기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최고의 강점이 되어 주십니다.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갈 때에 세상 사람들은 나를 피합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일일이 한 사람 한 사람 이 팔로 안아주리라. 일일이 십일 장 이팔로 이십팔 절입니다. 한소망 교회는 많은 약점과 함께 시작된 교회입니다. 후원교회가 있어서 시작된 교회가 아닙니다. 근사한 개척팀이 있어서 시작된 교회도 아닙니다. 목사님은 기도와 말씀에 전무하십시오. 모자란 재정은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부자 영감이 있어서 시작된 교회도 아닙니다. 교회가 시작될 수 있는 어떤 조건도 없는 상황에서 개척된 교회입니다. 교회가 개척되고 한자락 지하실 예배당을 얻어서 개척 예배를 드리기까지 육 개월이 걸렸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다가 일산 신도시에 들어가서 개척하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근데 정작 일산 신도시에 상가 꼭대기층을 얻어서 들어온 데까지 또 삼 년이 걸렸습니다. 그래도 예배당 건축해야지 마두동에 유치원 부지를 얻어서 예배당을 건축하고 입당한 데까지 칠 년이 걸렸습니다. 이 예배당은 땅에서 솟고 하늘에 뚝 떨어진 예배당이 아닙니다. 죽을 고비를 넘기며 예배당 건축하기까지 이십 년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또 십오 년의 세월이 흘러갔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유월 구일 교회가 창립된 그날부터 이천이십사 년 말 은퇴하는 그날까지 삼십오 년 동안 단 하루도 빚더미라고 하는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편안하게 걱정 없이 저는 목회했던 적이 단 하루도 없었습니다. 이만하면은 약점쟁이 아닙니까? 우리 교회 자랑이 약점이 많은 교회라고 할 만하지 않습니까? 제가 썼던 책이 꿈대로 되는 교회입니다. 하나님이 꿈을 주시고 꿈대로 교회는 펼쳐진다. 개꿈입니다. 다섯 번씩이나 이사하고 다니는 동안에 도시가 먼저 건설이 돼요. 그리고 우린 지각생입니다. 성전 건축의 아쉬움이 항상 있었습니다. 이 약점 많은 사건을 통해서 주님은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종아, 성전이 뭐냐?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성전이다. 너는 사람 세우는 일에 집중해라. 모든 성도가 사역자인 교회를 세우는 게 진정한 성전 세우는 목회이니라. 할렐루야.
예배 처소를 옮길 때마다 예배당 터를 잘 잡아야 돼요. 큰 길에서 잘 보여야 지나가다가도 들어올 수가 있는 겁니다. 능곡에 우리 예배당을 찾는 데는 보물 지도를 가지고 찾아와야 됩니다. 마두동 성전, 큰 길에서 도무지 보이지가 않는 예배당이었습니다. 이 예배당도 크기는 큰데 눈 크지 않은 사람은 안 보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이 예배당이 눈에 들어왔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눈으로 찾을 수 있는 게 아닌 것입니다. 예배당 터가 잘못되었다고 하나님 앞에 늘 넋두리를 했는데 주님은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세상 터는 무너지고 사라지느니라. 육신의 장막도 사라진다. 이 세상은 사라지는 안개와 같은 것이다. 그러나 영원한 성전의 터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반석이시니라. 할렐루야. 저는 제 피 속에 광개토 대왕의 피가 흘러서 큰 땅, 큰 예배당 지어서 큰 교회 지어서 크게 쓰임받으리라 늘 기도했습니다. 역시 개꿈입니다. 그때마다 하나님이 가르쳐 주셨어요. 너와 함께 일하는 부교역자 한 사람 한 사람을 잘 양육하여 한국의 큰 힘을 만들어라. 너와 함께 일하는 장로님들, 재직들 한 사람 한 사람 큰 힘을 만드는 게 하나님 나라의 큰 성전이니라. 그게 큰 땅이요, 큰 예배당, 큰 교회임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집이라는 원래 거기 누가 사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왕이 살면 궁궐이 되는 거예요. 죄인이 살면 감옥이 되는 겁니다. 강도가 살면 서울이 되는 겁니다. 어떻게 성전이 될 수 있습니까? 그게 하나님이 거하셔야 됩니다. 성령이 거하는 곳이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정화 모일 때마다 거기 성령이 임해야 하느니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이는 곳에 내가 거기 함께하면 거기가 성전이 되느니라. 모든 예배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 그곳이 성전이니라. 할렐루야. 우리의 재산은 약한 것이었습니다. 한소망교회 약점은 그때마다 약점이 되었습니다. 보약점, 명약점이 되었던 것이지요.
디엘 무디 전도팀이 다음 전도지로 이동하기 위해서 짐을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어린 소녀가 쩔뚝이면서 다가와 무디의 손을 잡았습니다. 선생님, 오늘 선생님 말씀 듣고 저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싶어요. 그래? 집에 가서 요한복음을 읽어보렴. 하나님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선생님, 나는 그를 몰라요. 그래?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할 수 있겠구나. 네가 가진 작은 것을 하나님 앞에 올려놓고 기도해라. 저는 장애인이잖아요. 우리 집은 가난해요. 난 어떻게 사랑을 받지요? 그럼 기도하자. 이 아이의 손을 잡고 무디가 기도를 합니다. 이 아이를 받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 위해서 쓰시옵소서. 이 아이에게 임재하시옵소서. 해밀턴 여사가 함께 기도하다가 무디의 기도를 듣고 감동되는 대로 시를 썼습니다. 그 시를 받아든 생키가 음악가입니다. 그 시에다 곡을 붙였습니다. 그리고는 다음 전도지에서 이 노래를 불렀을 때에 지금까지 어떤 찬송보다도 폭발적인 역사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성령의 임재가 나타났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손들고 앞으로 나와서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역사가 있게 된 것입니다. 우리 해밀턴 여사의 작시, 생키의 곡에 불려졌던 우리 찬송, 오른손 높이 들고 내 모습 이대로 우리 다 같이 한번 찬송을 하겠습니다. 나 주의 도움 받고자.
나 주의
도움 받고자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주 예수님께 그 구원
구원 허락하시사 날
날 받아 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내
내 모습 이대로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 받아 주소서.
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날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꿇어 엎드렸으니 그 크신 역사 이루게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약점도 복이여라. 우리 하나님 앞에서 약점까지도 복되도다.